지난달 13일 열린 오산시의회 임시회 파행으로 시와 시의회가 심한 갈등을 겪고 있다는 내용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이후 시장과 의장이 화해를 하기로 하고 서둘러 다음번 임시회를 열기로 합의하면서 마찰은 일단락되는듯 싶었는데요. 하지만 민주당 의원들이 시장의 사과 없는 일방적 합의에 유감을 표한다며 반발하면서 또다시 내홍이 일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임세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13일 열린 오산시의회 제278회 임시회 본회의. 성길용 의장은 이날 본회의가 시작되자마자 곧바로 정회를 선포했습니다. 오산시 체육회장이 예산 삭감에 불만을 품고 공식 석상에서 시의회를 모독했다며 이런 상황에서는 본회의를 진행할 수 없다는 거였습니다.
체육회장 사퇴 시까지 본회의를 무기한 정회하겠습니다. 정회를 선포합니다.
이에 본회의에 참석해 있었던 이권재 오산시장은 이렇게 예고도 없이 갑자기 정회를 해버리는 건 무슨 경우냐며 불쾌한 심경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저도 그럼 우리 앞으로 출석 여기 이 자리에 나오지 않을 테니까 의장님 마음이네요, 모든 게.
그로부터 2주 뒤인 지난달 27일 이권재 시장과 성길용 의장은 성명서 발표를 통해 양측이 만나 화해하기로 했으며 민생 현안 처리를 위해 다음번 임시회를 서둘러 개최하기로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더 이상의 갈등은 시민들에게 불편만 끼칠 수 있다는 이유였습니다. 이로써 완전히 해소된 것 같았던 갈등. 하지만 시장과 의장의 합의에 따라 열린 제279회 임시회에서 다시금 불이 붙었습니다.
먼저 의사진행
민주당 의원들이 시장과 의장의 일방적 합의에 대해 유감을 표한다면서 시장의 공개 사과를 촉구하고 나선 겁니다.
정회를 선포합니다.
지난달 13일 임시회 본회의가 정회되자 이권재 시장이 시의회 존재 가치가 없다, 시의원으로서 대우를 하지 않겠다고 말해 의회를 비하했다며 이에 대한 사과도 없이 이루어진 합의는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과를 요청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9일 오산 시민 전 이권재 시장의 진정성 있는 사과가 있기까지 성명서의 내용은 무효임을 알리는 바입니다. 시민의 대의기관인 시의회에 대한 모독과 도발은 결코 간과할 수 없는 일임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제279회 임시회 본회의 역시 개회된 지 얼마 되지 않아 또다시 파행을 맞게 됐습니다.
279회 오산시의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먼저 사무처장으로부터 보고가 있겠습니다.
지난달 3월에도 추경 예산안 삭감 문제로 갈등을 겪다 악수를 나누며 화해한 바 있던 시장과 의장. 반년 만에 똑같은 상황이 연출됐지만 이번에는 이러한 화해마저 여의치가 않은 상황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Btv뉴스 임세혁입니다.